그가 천천히 멀어지기 시작하는 그 순간을 알죠. 아직 곁에 있지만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 메시지는 점점 뜸해지고 그의 목소리는 차가워져 갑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당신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아요. 당신은 점점 작아지고 서서히 사라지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그와 함께 열심히 써내려가려 했던 이야기에서 지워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이건 거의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아픔이에요. 아직 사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명한 존재가 되어버린 듯한 고통, 모든 것을 주었지만 그게 충분하지 않았다는 공허함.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내가 어디서 잘못했을까? 너무 많은 말을 했던 걸까? 너무 일찍 마음을 드러낸 걸까? 당신은 자신을 드러냈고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관심을 구걸하지 않으려 애쓰며 괜찮은 척하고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단지 보이고 싶을 뿐이에요. 아마 당신은 지금 그 지점에 서 있을지도 몰라요. 혹은 이미 너무 자주 그 과정을 겪으며 이제는 침묵하는 법을 배웠을 수도 있죠. 당신의 진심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더 이상 모든 감정을 말하지 않게 된 것. 그 침묵 속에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그건 자존심이 아니라 보호예요. 당신 안의 어떤 부분은 아무에게나 드러내기에 너무 신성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이야기를 나누려 해요. 왜냐하면 때때로 당신을 상처 입히는 것은 그 사람이 한 행동이 아니라 그가 당신의 깊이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당신이 진심을 보여주었다는 사실이니까요. 이 메시지가 지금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건 어쩌면 당신이 필요하다고조차 몰랐던 그 알림일지도 몰라요. 당신은 이제 아름다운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되었어요. 순간의 열정으로 포장된 약속에도 더 이상 기대지 않아요. 이제 당신은 더 많이 관찰하고 더 적게 말하죠. 그건 차가움이 아니라 지혜예요. 수없이 마음을 줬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기다림은 결국 부재가 되었으며 사랑은 약함으로 오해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당신은 깨달았어요. 이제는 내 마음속에서조차 나를 마지막 자리에 둘 수 없다는 걸. 어떤 날은 마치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또 어떤 날은 과거의 상처가 여전히 마음을 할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나아갑니다. 더 의식적으로, 더 선택적으로, 더 온전한 모습으로. 계속하기 전에 상상해보세요. 그에게 메시지를 하나 보내는 것만으로 하루 종일 당신만 생각하게 만들 수 있다면 제 이북 구십 개의 매혹적인 메시지에서는 게임 없이 진정한 끌림과 연결을 만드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그가 당신에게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느끼게 하고 싶다면 여성의 마그네티즘을 깨우는 비밀이 있어요.
그가 당신을 특별하게 바라보게 만드는 법. 제이 북 여성 마그네티즘의 비밀에서 당신은 자연스럽게 매력적이면서도 진정성 있게 그의 시선을 사로잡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지금 바로 배워보세요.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여자는 더 이상 게임을 원하지 않아요. 더 이상 연결을 구걸하지 않아요. 그녀는 평온함, 상호성, 진짜 존재감을 원해요. 사랑을 포기한 게 아니라 그 사랑을 대신할 아무거나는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을 만큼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 거예요. 그리고 이 여정의 어느 지점에선 어떤 진실은 간직되어야 해요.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당신 자신에 대한 존중 때문이에요. 당신 안에 가장 진실된 부분에 아무나 접근할 자격은 없으니까요. 어떤 외로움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에요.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느껴지는 외로움이 있어요. 말을 해도 들리지 않고 상처받아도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며 단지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서 보낸 메시지에 그는 마치 의무처럼 건성으로 답할 때 찾아오는 외로움. 이건 가장 잔인한 외로움이에요. 소리 없는 외로움. 그 사람의 침묵 속에 머무는 외로움. 그래서 더더욱 당신에게는 지혜가 필요해요. 감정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사람에게 당신의 아픔을 보여주는 것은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 크리스탈을 건네는 것과 같아요. 어떤 남자들은 당신의 취약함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요. 또 어떤 이들은 그것을 이용해 당신에 대한 지배력을 가지려 하죠. 그리고 어떤 이들은 아예 보지도 못해요. 왜냐하면 진짜로 느끼는 법조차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느끼는 감정은 진짜예요. 하지만 모든 걸 드러낼 필요는 없어요. 모든 걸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당신의 외로움도 신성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바로 그곳에서 당신은 자신을 다시 만나고 자신의 목소리를 다시 듣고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려고 애쓰는 걸 멈추고 완전한 존재로 살아가기 시작하니까요. 자신의 침묵 속에 머무는 법을 아는 여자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힘을 발견하게 돼요. 그녀는 더 이상 애원하지 않아요. 변명하지 않아요. 자신을 작게 만들지도 않아요. 그녀는 압니다. 존재감은 요구하는 게 아니라 느껴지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그걸 요구해야만 하는 순간부터 이미 붙잡을 가치가 없는 것이란 걸요. 용서는 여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신성한 일 중 하나예요. 하지만 그것은 잘못 이해되었을 때 가장 위험한 일이기도 해요. 당신은 아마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일들을 이미 용서했을 거예요. 차가운 말들, 길게 이어진 무관심, 무심한 눈빛들, 당신이 작고 보이지 않고 바뀌어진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남아있었고 용서했고 다시 사랑을 줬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용서를 사랑의 행위로 이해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허락으로 보고 약함으로 여기며 어차피 그녀가 다시 맞춰줄 거야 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용서는 굳이 알릴 필요도 정당화할 필요도 없어요. 진심으로 한 용서라면 당신과 당신의 양심 그리고 신 사이에서 충분한 거예요. 당신이 얼마나 용서했는지를 설명하는 건 어디에서 상처받았는지를 보여주는 것과 같아요. 그리고 진실은 당신이 얼마나 아팠는지를 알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살아남은 여자로서의 당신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수 없기 때문이에요. 당신을 다시 세운 용서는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 없어요. 그저 당신을 자유롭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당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는 애초에 당신을 진심으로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당신은 꿈이 있어요. 진짜 소망들이 있고 당신은 어떤 사랑을 살고 싶은지 알고 있어요. 가끔 그 모든 걸 누군가와 나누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당신의 마음을 말로 다 내어주곤 하죠. 당신이 바라는 꽃들, 하고 싶은 대화들, 믿고 있는 연결들에 대해 말해요. 자신의 디테일한 취향, 가치관, 심지어 받고 싶은 작은 서프라이즈들까지요. 그런데 잘 들어봐요. 모든 남자가 진심으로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저 흉내 내기 위해 듣고 당신에게 어울리는 사람인 척하기 위해 듣는 거예요. 당신이 직접 알려준 걸 그대로 따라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거기서 착각이 시작돼요. 당신은 누군가가 정말 당신을 이해한다고 믿어요. 하지만 그는 단지 당신이 짜준 대본을 외운 것뿐이에요. 진심이 있는 남자는 매뉴얼이 필요 없어요. 그는 당신을 관찰하고 느끼고 함께 만들어가요. 당신의 꿈 일부는 그 꿈을 함께 살아갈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남겨두세요. 그저 듣고 흉내낼 사람 말고요. 연극 대사 외우듯 말하는 사람 말고요. 왜냐하면 당신이 원하는 모든 걸 말해버리면 그는 그 역할을 연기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가면이 벗겨지는 날, 당신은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을 사랑하고 있었단 걸 알게 될 거예요. 당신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침묵했어요. 상처를 주는 말을 피하기 위해 나가지 않거나 꾸미지 않거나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냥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요. 당신은 드라마틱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 눈물을 숨겼고 속이 아픈데도 웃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어떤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였어요. 그 사랑은 사실 당신의 부정을 요구했지만 그래도 계속 존재하려 했어요. 당신은 과장하지 않았어요. 그저 여전히 중요한 것을 지키려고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 컸어요. 당신은 점점 자신을 잃어갔어요. 당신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 원하는 것, 믿는 것들을 잊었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어요. 받아들여지기 위해, 버림받지 않기 위해. 이제 당신은 그 침묵 속에 고통을 짊어지고 있어요. 아마 아무도 당신이 얼마나 자신을 희생했는지 모를 거예요. 아마 지금에서야 당신은 자신을 잃어갔음을 알게 되었을 거예요. 이 이야기는 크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트로피가 아니에요. 처벌도 아니에요. 그것은 씨앗이에요. 그 씨앗은 사랑으로 보살펴지면 당신을 상상하지 못한 힘으로 꽃피울 수 있어요. 당신과 함께 걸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당신이 어디에서 넘어졌는지를 알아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들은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당신을 소중히 여겨야 해요. 여정 중에 당신이 치유되기 시작하는 순간이 와요. 이 치유는 선형적이지 않고 빠르지도 않으며 항상 아름답지도 않아요. 어떤 날은 당신은 가벼운 마음으로 일어나서 아침의 고요함에 미소 짓고 어떤 날은 그리움이 밀려오고 두려움이 돌아오고 마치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된 듯한 마음이 들기도 해요. 이것은 친밀한 과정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친밀하기 때문에 그 과정은 아무와도 공유될 필요가 없어요. 남자에게 당신의 치유를 이해해달라고 요구하지 마세요. 그가 진실되다면 그는 당신의 휴식, 한계, 불확실성을 존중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을 일찍 아는 것은 손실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당신은 재건 중입니다. 그리고 재건은 침묵을 요구합니다. 시간을 요구합니다. 믿음을 요구합니다. 이 단계에서 당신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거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의 보호입니다. 당신의 치유는 당신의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다른 어떤 사람도 파괴할 수 없는 당신의 새로운 버전을 심을 땅입니다. 그 공간을 신성한 것을 돌보듯이 돌보세요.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내줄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행동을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관하는 것은 지혜입니다. 침묵은 자존감입니다. 침묵은 다른 사람의 이해보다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말하지 않은 것은 우주가 듣고 당신이 드러내지 않은 것은 보호받습니다. 당신이 숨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을 알아야 할 사람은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당신을 드러내도록 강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당신이 피어날 시간을 기다릴 줄 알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당신은 다시 자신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양육하고 서두르지 않고 자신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이 노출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수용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을 구걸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강할 필요도 없고 완벽하게 모든 것을 해야만 선택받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진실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지금의 당신은 이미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너무 아팠습니다. 너무 많이 양보했습니다. 결코 오지 않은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더 의식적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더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믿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힘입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는 것이 정말 기쁩니다. 이 비디오가 당신의 침묵 속에서 포옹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또는 당신이 다시 자신으로 돌아가기 위한 작은 밀어주기였기를 바랍니다. 그랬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에 구독하고 침묵 속에서 자신을 재건하고 있는 다른 여성과 공유해 주세요. 이 길에는 우리 모두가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집은 당신입니다. 저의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정한 것은 절대 당신이 자신을 버리도록 요구하지 않습니다.